삼월 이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칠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당신은 미술관에 걸려있는 그림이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구원은 선물입니다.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주어지는 공짜 선물입니다. 왜 공짜냐? 네, worthless, 가치가 없어서가 아니라 priceless, 가격을 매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요즘에는 뭐 아마존이나 코스트코 같은 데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어, 벌어들인다고 합니다. 아마 코로나가 지나, 코로나가 지나고 나면 부자들의 순위가 굉장히 많이 뒤바뀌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게 돈이 많아도 구원을 선물, 어, 구원을 돈으로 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는 돈 따위로는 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게 예수님 믿기가 참 어려운 대목입니다. 세상 모든 종교들은 다 구원을 살 수 있다는 거죠. 뭐 돈으로 사든지 아니면 고행이나 노력이나 행위로 산다든지 어떤 방법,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구원을 구할 수 있다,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근데 기독교는 이걸 공짜라고 하니까 이게 믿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런 좋은 공짜 딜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전도를 하다 보면 바로 여기서 걸리더라고요. 내가 훌륭한 삶을 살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오늘 죽으면 천국 갈 것 같으십니까? 물어보면 죽어봐야 알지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살아온 삶의 모습이 그렇게 과히 훌륭하지 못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형편없는 존재이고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인 것이죠. 마귀는 끊임없이 이걸 공격합니다. 너 따위가 무슨 구원을 받는다고, 네가 사는 모습을 보니 너는 천국에 어울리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뭘 잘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선물로 공짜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구원받으면 거기서 끝이냐? 예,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끝을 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은 성경에서 구원에 관해서 가장 분명하게 설명해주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 장 팔 절에서 끝내는 거예요. 그러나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 장 십 절의 말씀까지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기서 끝내고 또 예수를 믿고 엉터리로 살아가도 된다라는 착각 속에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욕을 먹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 여러분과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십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작품이라고 하는 말은 위대한 걸작품, 마스터피스라는 뜻입니다. 이번 주에 이 코로나라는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네덜란드 미술관에서 이 고흐의 작품이 도난을 당했다는 뉴스를 들었습니다. 그게 왜 뉴스가 되느냐? 가치가 다르잖아요. 고흐인데, 고흐의 작품인데, 그 위대한 미술가의 작품인데, 근데 고흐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위대한 온 우주의 최고의 예술가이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위대한 작품은 그냥 미술관에 걸어두기 위해서 만든 작품이냐, 우리 그냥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작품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가 언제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걸작품으로서의 가치를 드러내느냐, 선한 일을 할 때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선한 일을 하게 될 때에 우리의 가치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핸드폰을 여러분이 하나 이제 구입을 하시면 그냥 핸드폰 하나만 사가지고 그냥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것을 activate를 해야 됩니다. 또 크레딧 카드 여러분이 이제 새로 신청해서 받으면 그냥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죠. 그 크레딧 카드에 적혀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어서 activate를 해야 그것이 크레딧 카드로서의 가치를 또 쓸모를 어, 우리가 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쓸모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대한 걸작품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면 그 위대한 걸작품으로서의 가치가 언제 발현되느냐, 언제 드러내느냐? 우리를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만드신 작품이므로 우리가 선한 일을 하게 될 때에 우리는 걸작품으로서의 위대한 가치를 드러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선한 일이 무엇인가? 제가 모르죠. 여러분이 기도하셔서 오늘 성령님께 물어보십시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선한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 성령님께 물어보시고 한번 그걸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위대한 걸작품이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한번 멋지게 드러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이제 하루를 정말 위대한 걸작품답게 잘 살아가신 다음에 오늘 저녁 때쯤 되어서 여러분이 간증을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한테 이렇게 이메일을 해주셔도 좋고 또 연락을 해주셔도 좋고, 아, 목사님 오늘 제가 이렇게 살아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실 것 같아요. 혹은 아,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습니다. 내일 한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런 간증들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걸작품답게 멋지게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위대한 걸작품으로 저희들을 만들어주신 것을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구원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공짜로 은혜로 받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 위대한 걸작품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으니 오늘 우리가 걸작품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멋지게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